자, 63번 볼게. Fx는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거든. 문제에서 얘를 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가 2래. 됐나? 그럼 여기 1 넣은 거는 2 바로 적어도 되겠나? 검산식 안 적고. 얘를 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가 2 됐으니까 이 식에 x에 1 넣은 거는 2 됐지? 그러면 1 플러스 2 빼기 4 더하기 k는 2 요렇게. 자, 그러면 k 값이 구해집니다. 일단은. 자, 요거는 날리고요. 이렇게 이항시켜서. 자, 요거 계산하면 마3이니까 여기 3 되겠네. 됐지? 일단 k는 구해져. 예? 자, 그럼 여기 이제 k 지우고 여기다가 3으로 다 바꿔 적을게. 이렇게. 자, 문제에서 fx를 x 빼기 2로 나눈 나머지 구하란다. X 빼기 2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. 그럼 여기 2 넣은 게 답인 거 알겠나? 검산식 안 세워도 알겠나? 그럼 여기 2 넣으면 답이지 지금. 얘를 x 빼기 2로 나눈 나머지 구하랬으니까. 그러면 8 플러스 8 마이너스 8 더하기 3. 요거 날라가지. 그래서 11이다. 이렇게 됐나? 산수 틀린 거 아이가 그냥?
예전에.
아, 예전에 질문했던 거네. 아.